영산 김판규 남지 샤인머스켓 공선회 공동 출하의 대표님하고 사모님 어젯밤에 뵙고 저희 융전 특허빠삐용 입제, 융전 특허빠삐용 액제, 융전 미량요소백, 융전 총체진 나방킷 입제로 마늘에 쓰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드리고 인사드리고 또 사모님이 감이랑 이거 저거 포도랑 다 챙겨주셔가지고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저녁에 밥 먹고 남지 금실 모텔 정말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그것도 막 해먹을 수 있게끔 다 해놨어요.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아서 그러나 봐요. 그래서 하룻밤 편안하게 묵고 지금 남지 김성진 귀농귀촌의 김성진 국장님, 우리나라 까리고추의 1인자시죠. 근데 지금 쪽파를 예청 쪽파 여왕님께 쪽파 종구를 가지고 지금 쪽파 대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기비제는 성능 검사를 마치셨고요. 융전 미량요소백과 특허빠삐용 입제, 특허빠삐용 액제, 게르마늄 뽀빠이, 총체진 나방길 입제로 마치셨고 이제 우리 융전 싱싱파칼라, 융전 킥단단 칼슘, 융전 슈퍼 억제 마이신, 융전 세베로 액제, 융전 뿌리풀 빅맥스, 융전 미량근을 가지고 이제 좀 참 융전 청정기까지 써보시고 이제 확실한 검증을 마치시면은 김성진 국장님의 후배님들께 이제 제자들에게 우리 제품을 소개를 해주시기로 하셔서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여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시간이 금이에요. 저는 요즘에 이병철 회장님, 이건희 회장님, 정주영 회장님의 어록에 완전히 푹 빠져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이 연꽃이 다 쓰러져 가지고 진짜 세월을 못 이깁니다. 정말 정말 못 이깁니다. 세월을. 이렇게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니까 이 모든 것이 일궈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멋진 날 되시고요. 온 지구촌의 축복, 농가주님들의 큰 힘, 언제나 변치 않는, 언제나 성실한, 언제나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윤은숙 융전의 영업팀장이 반드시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멋진 10월 19일 주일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융전 특허 창칼락, 융전 슈퍼 억제마이신, 융전 특허 파피용, 토시가 함께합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또 여기 마치고 일찍 고령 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